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 의롭다고 인정받은 아브라함은 어떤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을까요? 바울은 그의 믿음에 대해 소개합니다. 그는 불가능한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백세라는 나이, 임신이 불가능한 아내의 상태는 많은 민족은커녕 아이 하나도 갖기 힘든 조건이었지만 아브라함은 이 모든 현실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믿었고 의심하지 않았고 그분이 약속을 이루실 것을 확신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아브라함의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세상은 인간의 죄를 죽음으로 해결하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믿지 않으려 합니다. 인간의 상식으로는 불가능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인간 스스로는 죄를 해결할 방법이 없다는 현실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만이 해답임을 믿을 때 죄인이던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의인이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방법과 제 생각에서 벗어나 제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소망이 아득한 현실에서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 약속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믿음을 의로 여기시는 하나님께 굳건한 믿음으로 화답하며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